천하장사! 천하장사 백승일의 건강보양식
이게 역시 한우 소머리 곰탕이지.
심가네 한우 소머리 곰탕. 고기양으로 장난치지 않겠습니다. 오직 100% 한우만, 넘치게 많은 양 제대로 팍팍.
아니, 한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?
양파, 무, 대파, 값비싼 수삼까지 듬뿍 넣어 푹 고아내 노린맛 없고 쫀득쫀득한 한우 소머리 고기, 진하게 고아낸 한우 육수 가득, 고단백 고아미노산 건강 보양식.
영양하면은 진또배기 한우 소머리 곰탕. 기력 없을 땐 이게 최고죠.
어르신 단백질 보충엔 역시 한우명가 심가네 한우 소머리 곰탕.
기력 없을 땐 심간에 소머리곰탕 한 그릇 꼭 먹어야 해. 한우잖아, 한우.
잠깐 할인 가격 이벤트. 심간에서 준비한 다신 없을 가격, 다신 없을 구성. 대용량 한 팩에 2인분씩 무려 무려 7팩, 총 14인분. 기적 초가 39,900원. 특특특 한우 소머리 곰탕이 1인분 겨우 2,000원대. 찬밥만 있어도 말아 드시면 한 그릇 뚝딱. 깍두기 한 점 올려 꿀꺽. 고춧가루 넣어 매콤 칼칼하게 드시면 땀이 확 나죠.
한우 소머리 곰탕 한 그릇이면은 이건 보약이야, 보약.
한우명가 심가네가 또 해냈다. 한우 소머리 곰탕. 한우가 이런 가격은 전무후무. 잠깐 할인 가격 이벤트. 심가네에서 준비한 다신 없을 가격, 다신 없을 구성. 대용량 한 팩에 2인분씩 무려 무려 7팩, 총 14인분. 기적 초가 39,900원.
750g씩 무려 7팩을 다 준다고요?
네, 맞습니다. 외식해서 사드시면 1인분 2만원도 받는 특특특 한우 소머리 곰탕이 1인분 겨우 2,000원대.
맛이요? 6시마다 전국 보양 맛집을 다 돌아다니면서 먹어본 저 백승일이가 이 맛 보장하니까 여러분들 빨리 드셔보십시오.
천하장사 백승일이 품질 보장, 해섭설비 위생 최초 심가네 한우 소머리 곰탕. 빨리 드셔보세요. 심가네니까 양도 가격도 다릅니다.
아, 역시 한우라 다르다.
땀이 잘 나네.
이게 한우야? 고기 진짜 많다.
모두가 반했다. 천하장사 백승일의 건강보양식 심가네 한우 소머리 곰탕. 오직 100% 한우만. 양파, 무, 대파, 값비싼 수삼까지 듬뿍 넣어 푹 구워내 누린맛 없고 쫀득쫀득한 한우 소머리 고기, 진하게 고아낸 한우 육수 가득, 고단백 고아미노산 건강 보양식.
아, 기운파! 한우파!
입맛 없을 때 드시면 밥 한 그릇 뚝딱. 한우 소머리 곰탕에 소면 넣어주면 후루루루. 반찬 없이 김치만 있어도 한우 소머리 곰탕 한 그릇 컷!
와,
한우 소머리곰탕 밖에서 사 먹으면 몇만 원씩 하는데 가격이 너무 좋고 양도 정말 푸짐해요.
750g씩 푸짐하게 담아서 무려 무려 7팩을 모두 다 드립니다.
더 이상 비싼 외식하지 마세요. 1인분 2만원도 받는 특 한우 소머리 곰탕. 물가 폭등 시기에 파격가에 집에서 1인분 겨우 2,000원대. 부모님 건강하시라고 선물로 한우 꼭 전하세요. 한우명가 심가네가 또 해냈다. 한우 소머리 곰탕. 한우가 이런 가격은 전무후무. 잠깐 할인 가격 이벤트. 심가네에서 준비한 다신 없을 가격, 다신 없을 구성. 대용량 한 팩에 2인분씩 무려 무려 7팩, 총 14인분. 기적 초가 39,900원.
750g씩 무려 7팩을 다 준다고요?
네, 맞습니다. 외식해서 사드시면 1인분 2만원도 받는 특특특 한우 소머리 곰탕이 1인분 겨우 2,000원대.
제가 전국 팔도를 다 다녀봐도 이 맛은 심가네가 천하 일품이에요.
천하장사 백승일이 품질 보장, 해섭 설비 위생 최초. 심가네니까 양도 가격도 다릅니다.
저 백승일이가 적극 추천한 심가네 한우 소머리 곰탕 한 마리 다 드리겠습니다.
심가네 한우 소머리 곰탕 빨리 드셔보세요.